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예, 이 게임은요, 대건물주란 게임인데요. 예, 바로 진행해볼게요. 방들이 업무 시간에 뭐하는 게인가? 넋이 나와 놓고 있고. 엉냐? 아, 죄송합니다. 보고서는 아직. 아, 이 친구 이거 못 쓰겠구만. 그건 부장님이 마음에 안 들다면서. 보고서 그 엉망이야, 막. 응? 확 그냥. 죄송합니다. 에라이. 유유. 뭐야 이거. 야, 그래 돈 가져가 마. 회사의 노예? 반성. 엄마? 근데 광클해주지. 이래도 노예야? 아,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이 자식. 풀스나 사야겠다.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맛있다. 월급이 안 줘. 응? 아, 그러니까 차도 아직 없다는 거죠? 아, 네. 면허는 있는데 아직 직장 생활한 지 오래되지 않아가지고. 혹시 에리 씨는 차 갖고 있으세요? 아니요. 차 면허도 없는데? 여자한테 그런 거 왜 물어? 하하. 하하하. 빌라 원룸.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요즘 민감한 사항이라. 하하. 뭐야 이거? 또야? 야, 빨리 먹어. 아, 광클! 야! 아, 좋아 좋아. 스트레스 풀린다. 아, 돈이 있는데 쓰면 안 되나? 아니, 비서, 이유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근이래요. 하, 오늘도 정말 힘들어 하루였어. 야근이 11시가 넘었어. 뭐 먹고 사냐? 어? 근데 저 할머니 느린 걸음으로 지금 횡단보도 건너시는데 너무 늦은 것 같은데? 헉! 대형 트럭이 오고 있어. 어떡하지? 아, 할머니 조심하세요. 진짜 위험하겠는데 안 되겠어. 달려가. 할머니 괜찮으세요? 아이고 애구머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젊은이 덕분에 살았어. 영감 보러 갈 뻔했어. 아, 죄송합니다. 하하하, 안 다치셔서 다행이에요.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제 귀도 안 돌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가 됐구만. 그런 말씀 마세요. 아직도 젊어 보이시는데. 네, 구라예요. 아, 고맙구만. 내가 뭐라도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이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사고 안 난 게 다행이죠. 누구라도 도왔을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이 진짜 있나?
헐, 정말 고마워이. 직장인 같은데 맞나?
아, 네. 이제 퇴근하는 길이에요.
힘들겠구먼.
예, 원래 그렇죠 뭐. 헬조선에서, 아, 좋은 나라에서.
요즘 삼포시대가 나 다 힘들다구라만.
네, 할머니. 그럼 이제 조심 들어가 계세요. 저도 이만 자러 갈게요.
아, 그래. 피곤하니 혹시 명함 있남?
명함? 연락처는 왜? 나 번호 아닙니다.
어허, 그래. 복 받을게요. 호호호.
생기신 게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산타 할머니 같은데? 각 나왔죠? 네, 길 잘 살피시면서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행이네요. 신림 반지하. 옛날에 이제 친가댁이 신림동이었는데. 네. 아이고, 또 잔소리야?
아, 잘 지냈구만, 만호총각.
안녕하세요 할머니.
그럼 그럼.
잘 지내셨죠?
그럼 그럼.
하하, 그렇죠. 뭐 월세 대출이자 저축하기 힘들지 않네요. 위용.
쉬고 편하게 돈 벌고 싶지?
아,
부자 되고 싶지?
그건 누구나 그렇지 않을까요?
호호호, 맞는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쪽으로 좀 도와줄까 행. 당장 갑부로 만들어준 거 아니고.
네? 무슨 뜻이죠?
응, 보답도 하고 싶고 착한 초반인 것 같아서 도와주고 싶은 생각도 있고. 이제 내가 얼마나 살겠어. 한 명이라도 돕고 가야지.
예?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전 보답 같은 거 바라지 않아요.
허허, 걱정 말어.
빨리 돈 벌어, 엄마. 네?
돈 벌어. 돈 벌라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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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시티? 오이구야.
내가 갖고 있는 집 하나 주겠어.
집을요? 강남? 와, 200만 원 싼 거죠. 건물주. 야, 이거 신림이 엄청 비싸죠. 한국의 가장 하급 노동자 계급. 대학을 갓 졸업한 젊은 20대 가장 많으며 대다수는 학자금 대출과 각종 카드 빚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밤낮 없이 일하며 개인 생활은 없어진 계급이지만 그래도 모시갱이. 이게 왜 자꾸 나오냐? 이벤트를 진행해야 되는군요.
뭐야 이거? 나 그냥 지금 뭐해? 뭐 해야 돼? 부업해야 돼? 하루에 10,000원씩. 아이고야. 일단 초반에는 <clears throat> 이거 하는 게 좋겠죠? 와, 이거 살 수가 있구나. 무한의 보석 2000개. 좋은 건가? 아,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 이제. <laughs> 이건 몰랐네. 그러니까 저 두 장은 좀 없어지면 안 돼요? 이런 게임이구나. 그럼 이제 뭐야? 아, 이렇게 하면, 오! 똑똑똑! 메이가 왔어요. 아, 아니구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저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누구죠? 뭐지? 저 오늘 반지하방에 이사와서 인사드려봤어요. 이유라라고 합니다. 주인님, 음? 주인님? 아, 집주인님. <clears throat> 잘 부탁드립니다. 할머니나 아저씨일 줄 알았는데 오빠시네요. 그래서 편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요. 살면서 불편하거나 필요한 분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 고등학생인 줄. 그러니까 비서로 바로 고용하자고? 아, 이벤트가 진행 안 됐어. 자, 일단 또 이거 해야겠네요. 아이고, 야, 누르기 힘들다, 야, 엄마. 자, 일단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이거 못 바꾸나? 회사에 노예 좀 빼줘, 이제. 다음 인지도 200 필요네요. 인지도 올립시다, 이거. 인지도가 내 몇이야, 지금? 인지도 200만원. 다 사, 그냥. 근데 이게 싼 거 사야지 빨리 오르나? 40만원당 8, 50만원당 10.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올라가는 비율이 똑같네요. 오, 인지도 70. 인지도 등급이 상승하였습니다. 사당 지상층 원룸 거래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렇구만. 은팔찌.
뭐지? 호홀홀, 인디어 할머니 어때? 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글쎄, 처음 세입자를 접해보고 얼떨떨한, 아, 나 이게 아니구나. 아, 글쎄, 처음 세입자 만나서 얼떨떨해요. 아직 들어오기는 월수 크지 않지만은 보너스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그래, 그렇게 시작한 거지. 크게 들이는 시간 없이 돈이 들어오는 것이 중요한 거야. 건물주가 되고 건물주가 되고 대건물주 되고 그 지구를 정복해. 그게 개꿀인 거야. 그렇지? 아, 네, 그래요. <laughs> 돈 모으렴? 티끌 모아 100만원. 아, 네, 가능하다면 돈은 쓰지 않고 더 빨리 벌었겠죠? 아, 물론 돈을 쓰지 않는 것이 가장 빠른 거지만 인지도를 몰려야 돼. 나처럼 말이야. 그렇지? 그래. 아, 그런 뜻이었군요. 그냥 조용히 모으기만 해서 안 되는 거였네요. 그래, 요즘 젊은이들은 SNS swag, swag. 할머니 잘하시네요. 정보에 대해서 기부 인지도 이런 것도 많이 있네요. 그래서 인지도 400이 필요하네. 저놈의 은팔찌 빨리 벗어나고 싶다. 는 저게 목표다. 저 부장 보기 싫어요. 다 필요 없고 부장 보기 싫어. 부장. 이제 됐냐? 알았어. 나 빨리. 아, 쟤 좀 빨리. 시세가 상승됐네요. 이거 갖다 팔까? 아, 지금 경매가 있네요. 2천만 원인데 지금 인지도 올리느라 돈이 없었네. 괜찮아요. 인지도 오르면 가격이 싸지니까 좋게 생각하자. 자, 월 순이익은 22만 원이라 하네요. 야, 국가. 무슨 뭐 별게 다 있어. 아, 정부는 이런 게 있네요. 야, 씨, 뭐야, 이거 심시티야? 와, 이런 것도 살 수가 있구나. 팔 수도 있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걸 파고 사단 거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경매가 오면. 그러네. 일단은 팔지 맙시다. 자, 일단은 빨리 은팔찌만 빨리 넘어가면 좋겠어요. 자, 돈 계속 들어오니까 할만하네. 자, 인지도 올립시다. 드디어 됐습니다. 딱 400 맞췄죠? 자, 회사의 금팔찌 노예. 이제 금팔찌 노예는 또 뭐야? 자, 노예 생활을 잘 적응하거나 환매를 느낄 때 이러죠. 네, 회사를 벗어나고 싶네요. 동네 공원 산책에서 할머니 안녕하세요. 산책 중이신가 봐요. 호호호홀, 방군이구나. 아, 운동 열심히 해야죠. 글쎄, 그 손주 생각도 나고 할머니라고 부르주렴. 홀홀홀. 아, 그렇군요. 그럼 계속 할머니라고 부를게요. 임대 관리는 잘 되고 있나? 네. 근데 아무래도 건물 수도 나 건물 수 없는데? 나 건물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요. 경매를 하라. 아, 경매. 아, 이거 아까 했어야 했는데. 돈이 있어야 되는구나. 뭐야. 저기, 유라씨? 아, 주인님 안녕하세요. 응? <laughs> 그냥 오빠라 불러도 되는데. 학교 갔다 오는 길이야? 아니요, 그건 수업 끝나고 야간에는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아, 힘들겠구나. 공부할 시간도 부족할 텐데. 하, 나도 학교 다닐 땐. 네, 그래요. 빚만 늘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점점 불안해져요. 아르바이트로 버는 것도 부족하거든요. 저도 언제 주인님처럼 당당하고 멋진 알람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유라씨 힘내! 그래도 대학교 때가 가장 즐거울 때야! 네, 고맙습니다. 전 이만 가볼게요. 그렇구만. 몇 분 지났어? 자, 일단은 집 하나 사고 갑시다. 이건 뭐예요, 이거? 아, 그냥 건물 누를 필요 없구나. 그냥 막 화면 눌러도 돈이 쌓이는구나. 일단 집을 열흘째. 이거 뭐야? 연체 독촉. 아니, 독촉하기 싫은데. 세력은 뭐야, 이거? 월드 변경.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휴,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깜짝이야. 별 희한한 게 다 있네요. 아, 경매 왔을 때 샀어야 했는데. 여기 있다. 여기 팝시다, 이거. 살 수 있어? 나 시스. 응? 돈 날라간 거 아니지? 지금 돈이 안 들어오는 거나 지금? 일단은 경매가 올 때 사는 게 좋긴 한데 확률이 있네요. 확률이. 월세가 높아지는 게 좋긴 한데 대출을 끼고 못 사나? 대출 포함 구매. 이렇게 해서 대출 포함해서 구매합시다. 대출 40만 있네요. 자, 월급을 받으면서 내가 일하고 있구나 지금. 네, 그래서 지금 그런 거네요. 건물주도 하면서 월급 받고 하고 있네요. 대출이 갑자기 점점 늘어난 건 지금 실화냐? 아니죠? 나 지금 대출 괜히 낀 거야 지금? 아, 죄송합니다. 대출 빚이 점점 늘어난 거 아니지? 기분 탓이지? 이자가 엄청 높거나 뭐 그런 거 아니지? 근데 빚이 없는데? 아, 22만 원이 지금 이자, 그 월급 그거네요.
갚을 수는 있는데 지금 대출을 끼고 한 거라 월세는 또 늘었네요. 비서는 언제쯤 고용할 수 있는 거야? 거래 시간 감소가 있군요. 은근히 재밌는데? 나 이거 언제 돈 벌어 근데? 일단 인지도부터 높일까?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인지도 높여서 뭐하냐 이거. 1000? 1000이나 올라야 돼? 일단 집부터 늘려야 될 것 같은데? 가장 좋은 거는 집을 많이 사는 겁니다. 뭐야 이거 씨.